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자의 부사 스코드 매우 반짝 이르카.
<laughs> 왜 엄마 아이디가 테리냐면요, 우리 테리는 로저를 굉장히 힘들어해요. 그래서 엄마가 테리 걸로 해주고 테리가 엄마 걸로 이렇게 바꿔서 할 건데, 테리가 보벳 드디어 팔십구 퍼센트입니다. 이 로저로 한 번 마주치고 입고를 한 개만 주우면 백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테리랑 엄마의 목표는 오 층에서 보벳을 만날 겁니다.
야호!
자, 그럼 빨리 한번 갈게요.
여자의 부사 스코드.
루디야, 같이 가!
여자의 부사 스코드.
<laughs> 반짝이는 콩.
매우 반짝 이르카.
우리 테리도 크리스마스 엄청 좋아하는데 친구들도 크리스마스 좋아하나요?
여자의 부사 스코드.
이번엔 산타 할아버지께 선물들 많이 받으셨나요?
저는 크리스마스가 좋은 게 아니에요. 십이월이 좋은 거라고요.
어, 우리 테리 십이월이 왜 좋죠?
내 생일 십이월 구일에 있으니까.
응, 테리 생일도 있고 크리스마스도 있고 선물 아주 그냥 십이월 내내 우리 테리는 선물 파티. 오늘의 목표,
여덟 부사 스코드.
보벳을 봐서 테리가 보벳도 사고 그 보벳으로 플레이하는 것까지 보여주는 게 목표입니다.
우와!
제가 솔플로도 해보고 친구들하고 해봤는데 친구들 로저 여섯 마리랑 아빠가 페블로 유인해주고 그때 보벳 한번 봤고요, 십 층에서. 그리고 아빠가 테리가 잘 동안 이제 로저로 해서 한 두 번 더 봐가지고 팔십구 퍼센트가 됐습니다.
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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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이. Oh no, no. 아!
아이고, 야!
피해야 됐다.
플로타한테 물렸구나.
예.
도망가, 도망가. 어, 나도, 나도 플로타.
이제 나 피 채울 거 없는데 피도 없고.
그래도 없어. 아이고, 나와줘야 돼. 보벳!
그래!
보벳!
보배!
오 층이야! 너가 나올 때가 됐어!
오촉이야!
아, 발자국 소리 안 나는 것 같아요.
이 코너도 좋아봐, 자기.
아, 발자국 소리 안 들리는 것 같아. 아, 콜 나왔어, 콜. 콜이 나오면 보베트가 안 나올 수도 있죠. 로저가.
눈이 빨가고 선발 선발 쏘셨다.
펑. 이번엔 스프라우트와 로저 조합으로 가보겠습니다.
선발가 지리, 아이, 그야.
벌써 물리다니. 오 층까지 가자. 내, 나도 보베트 보고 싶다고. 내 것도 봐줘야 된다고. 엄마 오 퍼센트라고, 오 퍼센트.
부러?
이 꼴을 못 죽고 보베트한테 한번 물려서 죽은 게 다라고. 와, 오 층까지 왔어.
내가 좀 유인해냈어.
제발. 아니야, 노래밖에 안 들려. 아, 이번 층도.
내가 자세히,
우리 그러면 한 십 층까지 한번 도전해볼까? 이번엔 테리가 살았으니까.
네.
십 층까지만 가고 테리 밥 먹고 잠깐 쉬었다가 또 해보자.
아이, 뭐야.
응.
이제 지나가는데.
아이고야, 벌써 죽으면 어떡해. 나 일부러 죽었지.
아니, 글로 가다가 친구들이 나와 갑자기 튀어나와서 기억도 안 났다. 미안. 정말 미안.
드디어 십 층! 제발! 제발! 나와줘! 보벳! 나올 때 됐잖아! 아, 발자국 소리 안 들려. 아, 발자국 소리 안 들려. 너무해. 이렇게 고생. 오, 페블! 보벳이 안 나오고 페블! 아, 이런. 네가 왜 나와! 네가 왜 나오냐고! 루디랑 페블이 나와서 엄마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기서 페블이 달려온다!
앙! 루디야, 너한테 죽을게. 자, 테리야, 우리 요번 보벳 보면은 보벳을 살 수 있죠?
네.
어, 일단 이꼬를 무조건 한 개를 죽고 들켜야 돼. 안 그러면은 구십구 퍼센트가 되거든? 일단 이꼬르를 먼저 죽겠습니다. 이 근데 보벳이 아이템을 주우면 나타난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벳. 오! 아, 루이 거야. 일단 하트가 두 개가 있으, 세 개가 있으니까. 헉, 보벳 봤죠, 방금? 아이템을 주우면 온대요. 이 보벳은. 하지만 나는 이 꼴을 주워야 돼. 어, 보벳 거! 보벳 거 두 개 다 주웠어. 한번 들켜야 돼.
뭐래.
오! 보벳아, 보벳아, 나한테 와. 보벳아. 이 보벳이 아이템 한번 주워보겠습니다. 저한테 온다 그러거든요. 아이템을 주우면.
내가 주고 싶었다.
음, 테리가 해볼래?
아니.
테이프를 주워도 온다 그래요. 음. 주웠는데 지금 페블님이 어그로를 하고 계시나? 왜 안 와? 나 달리기를, 달리기 좀 충전 좀 하고 보벳을 보러 가겠습니다.
걔한테 가. 내가 보고 싶다.
어, 테리가 가. 어, 우리 테리가 지금 엄마가 하고 있다가 조심해서 다른 애한테 죽으면 안 되니까. 달리기 없으니까 달리기 잘 챙기고. 오, 그치. 그치, 들켰다, 한번. 달리기가 없어. 보벳한테 안 물렸어. 너 루디한테 물렸어. 오케이. 보벳한테 한번 물렸어요. 두 개 다 먹고. 죽을 거야? 그래, 죽고 우리 보벳 사야지. 와! 백 퍼센트 됐겠다. 자, 테리가 좀 전에 드디어 보벳 백 퍼센트를 만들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와! 얘 장신구도 테리야 되게 좋대. 한번 써보자, 우리. 얘 장신구도 같이 써보고.
뚝딱 뚝딱.
어, 이 장신구가 굉장히 특이하대요. 그 엘리베이터 안에서 쿨 다운이 없대. 그래서 마음껏 쓸 수 있대는데, 엘리베이터 안에서 막. 자, 그럼 우리 테리가 일단 보벳을 구매하러 갔습니다.
응.
자, 조건이 다 달성했고 드디어 구매했습니다. 이 테리 스킨도 다 살 수 있어요. 스킨도 하나씩 다 사볼게요. 천천히. 어, 보벳 스킨. 보벳 빨간색이 예쁜가? 얘도 괜찮다. 얘로 한번 가볼까? 진저 스킨도 사시고 우리 오너먼트가 충분하네요. 자, 요 오너먼트까지 해서 우리 테리는 지금 관련된 건 다 샀고요. 자, 보벳으로 우리 보벳런, 보벳 그 플레이 영상과 그다음 보벳 장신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보벳 스킨 좀 바뀌었대, 테리야. 보벳 능력 좀 한번 보자. 어, 이동 속도가 원래 두 개였잖아. 세 개로 바뀌었어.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아이고, 몇 개 없었어.
추출 스 다섯 개에서 네 개로 줄은 대신에 이동 속도가 늘어났어. 엄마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테리가 추출에 좀 특화될 수 있게 쉘, 엄마는 쉘리 거랑 그 다음에 보베트 거 끼는 거 추천해. 일단 보베트 능력이 어떨지 모르니까. 비모콘? 좋은 것 같아요. 비모콘. 좋아요. 이걸 한번 보여줘.
이거 불에다가, 이거 불만 붙이면 터질 수 있겠다.
아, 둘 다 밝은 친구들. 보베트 옆에 혹시 그거 있어? 비, 밝게 빛나는 전구 모양?
없는데.
아, 전구 빛나진 않나 봐요. 자, 그럼 얼른 궁금했던 보베트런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자!
이거 포탄같이 생겼는데, 얘.
이게 전구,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에 테리야 우리 빨간색 달려있잖아. 그 장신구처럼 생긴 애야, 얘가. 어머? 브라이튼이가 많이 나오네.
이렇게 띡.
어, 잠깐, 나 가볼게.
음. <clears throat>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달려있잖아, 여기. <laughs> 이거.
여기에 내가 달려도 되겠지.
오너먼트. 어. 가자, 어디로 갈 거야?
띡 달렸다.
자, 우리 보베트의 장신구와 보벳 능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배, 보배, 보배.
너무 얻기 힘들었던 우리 보벳 테리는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하루 이틀, 거의 삼 일째 얻었네요.
니해야 돼.
엄마는 오 퍼센트밖에 안 됐어. 네요.
어, 선물 상자.
어? 어디 어디 봐봐.
스킬.
오, 스킬이 선물 상자야. 이게 위험할 때 한번 써봐. 이렇게 선물 속에 숨는데 움직일 순 없고 궁금합니다.
뭐야, 이것도.
오, 여기에 가면 이제 체력이 빨리 찬대. 한번 볼게요. 체력을 쓰고 테리 옆에 여기 가볼게요. 오, 여기 따라다니면 체력이 빨리 차네. 왜 이렇게 빨리 가? 같이 가. 너 체력 없지 않아? 일단 브라이트닝 도망가겠습니다.
어, 내가 제일 잘 듣기 싫었다.
어, 우리 최대한 좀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좀 올라가 봅시다. 오! 어떻게 됐어?
똑 나왔어.
숨었어? 움직이진 않아?
응.
오, 움직이진 않고 그게 팔 초 동안 무적이래.
지나갔어.
빨리 도망가야 돼. 그동안 도망가는 거야. 우와! 너무 좋은데? 보벳도 잘 들키긴 합니다. 스텔스가 이예요, 이. 아, 테리 체력 좋지.
응.
오, 좋네. 보베트, 우리 테리 보벳 자주 할 것 같은데요? 느낌상?
거의 맨날 하고 왔는데요.
음, 보벳 최, 최애가 될 것 같습니다. 렉 때문에 망할 뻔하셨대요.
보배 일 등, 코니 이 등, 아스트로 삼 등, 글리세테 사 등.
어, 맞아요. 잘 들키지만 스킬이 너무 좋은. 근데 쿨 다운이 좀 길지, 테리야.
응.
근데 체력 관리만 잘하면은. 자, 엘리베이터에서 스킬이 원래 안 되거든요? 테리 한번 써봐. 어? 아니, 뭐라고 썼, 떴다.
네.
한번 봐봐. 엘리베이터에서 사용할 수 없다는데? 친구들이 뭐 잘못 알았나 보네.
어, 얘 스킬은 안 되는 거 아니야.
뭘까요? 음.
얘 스킬은 트위스티드 안 돼.
친구들 얘기만 듣고 엄마가 그 장신구를 확인을 안 하고 왔는데 이따가 한번 봐야겠습니다. 우리 보벳 장신구의 능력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헤, 야헤, 귀여워.
파피. 오, 저기 선물 상자가 생겼어요.
쏙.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셨나봐요. 저기 선물 상자야. <laughs> 어이? <laughs> 귀여워. 어, 귀엽네요. 보베트 능력 너무 좋은데? 근데 보벳 장신구 아직 활동 중이야, 테리야? 어때, 지금은?
비활성.
아, 비활성이야? 엘리베이터에서만 활성이 되는 거 맞네. 어, 비활성이 됐어, 지금? 음.
엄마, 아스트로가 나밖에 안 쫓아.
그러면 테리나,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이 보베트는 이 장신구를 쓰면은 좀 그런가? 이따가 테리야, 우리 요거 오 층까지 한번 해보고 장신구 테리 지지로 하면 안- 어때?
애들 왜 나밖에 안 쫓아, 우리? 누가 데리고 가느니?
어, 저로 이거.
또 누군가 날 봤대는데.
나한테 오지 마. 응?
다시 찍는 걸로 합시다.
써?
오, 싹 <laughs> 너무 좋은, 약간 코니, 코니의 그 연기 폭탄 이후로 우리 테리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스킬을 찾았습니다. 테리야, 그럼 얘는 그걸 갖고 가면 좋겠다.
응.
코스모 거랑 코니 거. 그러면 쿨다운이 줄어들잖아, 십 초.
응, 뜬,
그럼 더 자주 무적이 되잖아. 자, 보베트 옆으로 가서 빨리 체력을 채워보겠습니다. 얼마나 빨리 차는지. 지금 요 정도 속도로 차죠? 보베트 같이 가. <clears throat> 보베트가 절 두고 갑니다. <laughs> 보베! 나 좀 데리고 가라고!
안녕.
나 지금 피도 없는데.
<laughs>
어, 아스트로가 꽉 채워줬네요. 어? 우와, 나왔다.
천체.
아스트로네.
천,
아, 보벳 발자국인 줄 이런 아스트로가 나왔네요.
천체.
아스트로야, 난 너 필요 없단다. 안녕, 콜. 난 너한테 죽을래. 그래, 콜이라도 있으면. 오케이, 콜 연구 됐고요. 네 머리에서 간식 꺼내줘. <laughs> 간식 꺼내달래, 페브리.
아, 테리.
<laughs> 간식 꺼내달래, 페브리. 뭐 줄까? 뭐 먹을래, 페블? 사탕?
먹을래, 배불 사탕.
사탕 줄까? <laughs> 자, 엘리베이터에서 활동 중이라고 떴거든요.
얘 무슨 간식 먹고 싶대?
응?
얘 무슨 간식 먹고 싶대, 페브리?
그냥 간식 달래. 무슨 간식이 아니고.
응.
아, 지지 지금 쿨다운이 있죠, 옆에 칠십칠.
콜라 줄게. 콜라.
오, 콜라.
콜라 줄게.
콜라 꺼내줄 거야? 좋은 생각이야.
콜라 줬어, 지금.
잘했어.
열심히 먹고 뛰고 있어.
응. <laughs>
어떻게 스, 스케줄.
어? 지금 스킬 없어? 들어왔더니, 어! 다시 했어. 물음표 써봐, 테리. 어? 안 되는데?
아.
뭐지? 자, 쓰고, 써봐. 자, 쓰고, 이제 들어가면은 영 초 되나요?
안 됐는데요?
어? 영, 아, 문이 닫혀야 되나요? 뭐야? 다른 친구가 다 문이 닫혀서 영 초가 되면은 쓸데가, 쓸모가 없잖아요? 영 닫혔어. 그럼 영 초가 되는 거예요? 제 건 스킬이 남아있는데? 뭐야? 그닥 좋은 스킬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스킬 대-, 재사용 시간이 길었을 경우, 만약에 힐을 계속 줘야 되는 스프라우트 같은 경우, 그럴 때는 조금 쓸만 하겠는데 많이 쓰지 않을 것 같은 장신구입니다. 테리야, 드디어 우리 테리가 보벳을 얻었어요.
응.
우리 보벳 장신구까지 설명해 주려고 지지로 한번 와봤는데 보벳 장신구는 그닥 추천하지 않습니다.
네.
친구들. 툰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음, 저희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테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